자, 이렇게 기관과 직무 관련된 질문이 끝났고요. 이제는 개인 신상이나 경험에 대한 기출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자기소개 지원 동기를 물어봤지만요. 사실은 자기소개는 기존에 조금 안 하고 있는 추세긴 해요. 공항철도뿐만이 아니고 다른 기업들도 자기소개를 요즘은 옛날처럼 그렇게 많이 시키고 있지는 않습니다. 실제 2019년 상반기 공항철도 면접에서는요, 면접관이 미리 언급을 했다고 해요. 저 별도로 우리 자기소개는 안 시킬 겁니다 라고 미리 말을 했다곤 하는데, 또 안 시키는 추세라곤 하지만 혹시 또 모르는 일이기 때문에요. 일단 준비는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기소개 지원 동기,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준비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참고로 자기소개를 면접에서 하지 않더라도 내가 서류에 어떤 자기소개를 썼는지 그거는 꼭 한번 확인을 해봐 주시고 가셔야 합니다. 왜냐면 공항철도 면접을 다녀오신 저희 실제 수강생들 분들의 얘기로는요, 면접관이 자기소개를 아주 아주 꼼꼼하게 읽고 들어오는 느낌이었다 라고 얘기를 하신 수강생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물론은 일단은 서류를 갖고 면접장에 와서 또 한 번씩은 훑어보겠죠. 하지만 이 공항철도 면접관들은 타 기관과는 조금 더 다르게 면접관이 질문을 하는 걸 보면 우리 느낌이 오잖아요. 뭔가 사전에 아주 꼼꼼하게 이 지원자에 대한 파악을 좀 하고 온 느낌이었다라고 말을 많이들 하십니다. 그래서 부랴부랴 이제 그때 와서 자기소개서를 읽는 그런 느낌은 절대 아니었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면접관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또 관심을 가지고 훌륭한 인재를 뽑기 위해 그렇게 노력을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자기가 자기 서류에 뭐라고 썼는지를 잘 모르시고 일관성 없는 대답을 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면접 가시기 전에 내가 서류 쓸 때 자기소개, 지원 동기 어떤 걸 썼을까, 어떤 내용을 썼는지 꼭 한번 확인하시고 들어가시길 권합니다. 자, 그럼 이어서 우리 공백기에는 무엇을 했나요? 공백기 질문이죠. 이 공백기 질문을 우리 응시자분들이 많이 부담스러워 하시는 경향이 있으세요. 제가 왜 그런가 물어봤더니 공백기라는 거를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놀았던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시더라고요. 자, 근데 여러분, 공백기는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놀았던 시간입니까? 그렇지 않죠. 서류상에서 뭔가 일을 한 것도 보이지 않고 뭔가 아르바이트나 인턴 경험도 없는 것 같고 뭔가 좀 비어있는 시간, 이걸 우리가 이제 공백기라고 할 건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그 사이에 놀고 먹고 자고 놀러 다니고 하진 않았을 겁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은 뭔가를 했을 거거든요. 근데 공백기 질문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 사이에 뚜렷하게 드러낼 만한 결과물을 얻지 못했기 때문일 겁니다.
내가 이 사이에 이렇게 1년, 2년 동안 뭔가가 비어 있어요. 그런데 그 사이에 뭔가를 자격증을 많이 취득을 했다거나 혹은 어학 연수를 갔다 왔다거나 아니면 아예 남한테 이렇게 드러낼 수 있으면 대외 활동을 했다거나 이러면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뭔가 제가 자격증 공부도 실패해가지고 딴 게 없고, 토익 점수도 그렇게 올리지 못했고, 이제 이런 경우에는 공백기 질문을 많이 두려워하시게 되죠. 그런데 이 공백기 질문은 면접관이 절대 여러분들을 괴롭히려고 공격하려고 하는 질문이 아닙니다. 그럼 왜 하는 거예요? 정말 단순합니다. 그냥 서류상에 뭔가 비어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이렇게 뭔가 좀 비어있는데 이때 뭐 했나요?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실제로 그 사이 때 하셨던 일들을 언급해 주시면 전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설령 내가 이 사이 동안 뭔가 드러낼 만한 결과물을 얻지 못했다 하더라도요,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근데 저는 이 사이에 어떠어떠한 자격증에 관심이 있어서 몇 개월 동안 혹은 1년 동안 좀 꾸준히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실력이 안 됐건 운이 안 좋았던 결과를 못 냈을 수는 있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 솔직하게 말씀을 하시고요. 앞으로 제가 조금 더 노력해서 조금 더 시간을 틈틈이 할애하여 꼭 이 자격증을 취득해 보려고 노력할 겁니다. 라는 걸 드러내주시면 되는 겁니다.